영혼이라는 것은 있느냐? 죽고 난 뒤에 뭐가 있느냐? 성환이 죽고 나면은 영혼이 있다고 생각해, 없다고 생각해? 어? 잘 몰라. 어. 사람이 죽고 나면은 모르지. 부처님께서 그래서 제자가 인생은 사람은 어디서 왔다가 어디로 갑니까? 물었다. 그러니까 사람은 생년하철에 사양하철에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갑니까? 그러니까 생야할 견 구기요 사야할 견 태어난다는 것은 저 하늘에 한 조각의 구름이 생기는 거죠. 구름이 아주 맑은 하늘에 뭉게구름이 생기는 것과 같고, 죽음이라는 것은 그 뭉게구름이 없어지는 것과 같다. 그래서 자, 성환이 저 하늘에 구름이 갑자기 하늘에 구름이 생겼다가 구름이 바람이 불면서 없어졌다고. 그럼 구름이 없어졌을까 있을까? 그래, 구름이라는 존, 구름이라는 모습은 지금 생겼다가 없어졌는데 사람도 그와 같아. 이 세상에서 태어나서 사람으로 살다가 죽으면은 모습은 없어지는데 그 구름이라는 존재, 존재는 있을까 없을까? 구름이라는 존재가 뭐냐? 구름이라는 존재는 에이치 투 오. 그렇잖아요, 그지? 하늘에 구름이 생기는 것도 에이치 투 오고, 구름이 뭉쳐서 빗방울이 돼서 떨어지는 것도 에이치 투 오고, 그것이 찬기운을 만나면 얼음이 되고 더운 기름을, 기운을 만나면 다시 수증기가 돼서 하늘에 올라가요. 이게 돈단 말이에요. 그 도는 가장 주체는 뭐냐? 모습은 다르지만 하늘의 구름과 또 땅에 떨어진 물과 얼음이 된 눈이 되고 얼음이 된 것과 이 모습은 다르지만 그게 근본은 뭐냐? 에이치 투 오라는 것은 같아. 그렇지? 그것까지는 이해가 가지. 근데 과학적으로 설명하는 거예요.
사람도 그거. 사람에게는 신이라는 것이 있다. 신이라는 것이. 그것이 살아있을 때 이 몸뚱이 속에 들어있을 때는 정신이라는 거예요. 그걸 마음이라는 거예요. 오늘 할아버지 사십구 제라 해서 가자 해서 성화이가 바쁜데도 이렇게 온 것은 할아버지를 존경하고 했기 때문에 온 거 아니에요. 그지? 오늘 모든 세환이나 유, 윤환이도 어? 마음속으로 오고 싶은데 어디 유학 갔나? 어. 모든 것은 어? 마음속으로 얼마나 오고 싶겠어, 그지? 그것도 오늘 모든 세환이나 윤환이도 여러분들이 몸으로 왔지만도 세환이나 윤환은 마음으로 와 있단 말이에요. 그 뭐야? 마음이지, 그지? 그 마음이라는 것은 에이치 투오와 같은 거야. 그것이 사람이 살아있을 때는 그것을 정신이라 그러는 거예요. 죽고 사십구 일 동안에 그것을 뭐라 그러냐? 중음신이라는 거예요. 중음신. 아직 다른 걸로 태어나기 전에 지금 중간에 감옥에 미결수가 재판받으려고 기다리는 것 같이 있단 말이에요. 그 중음신이라고 해요. 그 중음신의 동안에 이제 일주일마다 한 번씩 재판을 받는데 지방법원, 고등법원, 대법원을 거치듯이 재판을 받는데, 어? 이제 오늘이 마지막 대법원 재판 결심날. 그런데 원래 초제부터 제때마다 지내야 되는데 지금 어제 막제만 지내니까 지금 중간에 뛰, 뛰어버렸어요. 뛰어버렸어요. 그래도 이제 막제 때는 내 할아버지가 변호사였는데 오늘 누가 변호사가 되느냐? 스님이 변호사가 돼요. 재판 받을 때 변호사가 없으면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지? 재판 받을 때 가족들이 방청객이 다 많이 와서 있으면 본인이 힘이 나겠지. 오늘 참석하는 것은 방청객과 같이 참석해서 어, 하는 것은 힘을 줘요. 그런데 그 중음신에서 해결이 안 되면은 그 다음에 뭐냐? 귀신이 되는 거예요. 그래, 정신이나 중음신이나 귀신이나 전부 신이 있는 거예요. 그 신이라는 것을 저 구름에 비유하면 에이치 투오와 에이치 투오. 그것이 돌인 거예요. 돌. 그러면은 내 생에 있다고 생각해, 없다고 생각해? 어? 내 생이 다음 생에.
아직 이해가 안 됐어? 그러니까 있다면 된 거지. 확실히. 그러니까 죽고 난 뒤에도 다음 생이 있다. 어? 에이치 투오가 하늘에 가 있으면 구름이라 그러고, 땅에 떨어지면 물이라 그러고, 어? 찬기운을 만나면 눈이라 그러고, 어? 하늘에서 물로 있다 떨어지는 동안에 기운을 찬기운을 만나면 그냥 눈으로 변해버려요. 모습은 다르지만 그것은 존재합니다. 그것을 불교에서는 윤회라 해요. 윤회. 그 윤회를 하는 것을 오늘은 할아버지의 그 윤회를 끊어주고 부처님의 나라로 가십시오. 에이치 투오를 딱 부셔가지고 그냥 수소하고 산소를 분리시켜버리면 그것을 열반이나 깨달음이라고 해요. 그 존재를. 그렇게 하기 위한 것이 사십구 제다.